오늘은 엄마의 밥상이었습니다.
엄마의 밥상.
자, 엄마의 밥상 초코케이크 믹스를 만들 거예요. 오븐 없이 만들 거래요. 자, 뭐 먼저 만들까요? 자, 전자레인지 조리법. 케이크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. 첫 번째, 반죽 만들기. 케이크용 오일을 넣어줄게요.
응.
오일이 손에 단다고 죽는 건 아닌데 그래도 괜찮아.
아니야. 뭐 그렇게 말을 하면 어떡해.
이제 계란 한 개를 넣어볼게요. 혹시 계란 껍질이 들어가는 건 아니겠지? 엄마, 물 100ml 넣어주겠습니다. 왠지 근데 모양이 좀 이상해진 것 같은. 자, 이거 프리믹스를 이거 넣어줄게요. 넣어주자. 잘 가. 어? 이걸로 살짝 저어주면 돼요. 몇 분간 저어줘? 2분간 잘 섞일 때까지.
봐봐. 어떻게 적고 있나요?
이렇게 적으면 돼요, 그냥. <laughs> 대충 적으면 돼요.
대충 적으면 돼? 되는 거지.
엄마, 그리고 있잖아. 오래오래 그냥 이렇게 장식하지 말고 한 개는 딱 남겨두고.
아니야, 장식할 거 아니야.
응?
이따 알려줄게, 다시.
주걱으로. <laughs> 아니, 왜 주걱으로 해, 근데? 우리는 종이틀로 하려고 했는데 이게 종이틀로 하면 이게 자꾸 셀 것 같아서 이게 만두 굽는 곳에다가 했을 거예요.
아, 만두.
오! 근데 왜 이렇게 조금밖에 안 돼 있는 것 같지?
원래 실제로 이게 하나가 되게 작구나. 그지?
아, 그래가지고 이렇게 작았구나.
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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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
오, 뭐야?
다 못 풀었어.
헉, 우와.
엄마 장갑 끼고 해, 무서워. 우와.
더 누르면 뜨거울 것 같은데?
와, 스폰지 같아요, 이거.
어때? 너무 신기하다, 그지?
수세미 같아, 수세미 같은.
이거를 식혀서 이제 이걸 빵 틀로 사용해서 케이크를 위에다가 장식해서 케이크로 만들 거야.
이렇게 푹 하면. 오케이.
망하진 않아.
망하진 않는데, 여기가 살짝 잘라질 수도 있어요. 우와, 엄마.
야.
내가 생각한 것보다는 괜찮은데, 엄마! 약간 잠깐만 기다려봐. 여기 한 번만 맛볼게.
맛있나요?
너무 맛있어요. <laughs> 빰빰빠라밤, 빰빰빠라밤, 빰빰빠라밤.
여기다 이렇게 넣고. 응.
이거 우리 요거트 만들던 그거 아니야?
맞는데 지금 마땅한 도구가 없으니까 손으로 해도 되고, 일단 가루를 내는 게 중요해.
이거 잘 뿌려지네. 이거. 됐어, 이제 털털털털.
털털 털어.
<laughs>
됐어.
와, 맛있겠다, 근데. 와, 크림 근데 맛있게 만들겠다. 맛있게 만들었다, 이거. 아,
맛있어? 원래는 아까 그 동영상에서 본 것처럼 뭐가 있어야 되잖아.
응.
근데 엄마는 없기 때문에,
그냥 이렇게 발라도 맛있긴 맛있겠지, 뭐.
근데 다 좀 위험하니까 저기 옆에 가 있어줘. 칼이니까. 이게 스패출러가 있어야 되는데 엄마가 스패출러가 없어요.
없으면, 모든 게 다 완벽하면.
모든 게 완벽하면 제일 좋지. 그렇지만 살다 보면은 모든 게 완벽하지 않을 때가 많아, 그지?
많긴 많은데 완벽할 때가 더 많은데 나는.
아, 정말?
나는 완벽할 때가 많을 때가 더 많은데.
맞아. 근데 너무 완벽하려고 다 노력을까지도 했는데 잘 안 됐을 때도 너무 힘들어하지 마. 결국에는 맛은 비슷하니까. 맛있잖아, 그치?
어차피 맛있는 게 괜찮아. 모양이 잘 안 나와도 맛있으면 괜찮아.
그럼 너무 다 준비가 되지 않아도.
<laughs> 엄마 근데 오, 오!
<laughs> 오! 오!
왜요?
<laughs> 오레오.
<laughs> 잠깐만요.
5,000원은 아니고.
한 번만 얘기해 주세요. 댓글에 거기 생크림 싸게 파는 무슨 빵가게 있으면 말해주세요.
아니야,
댓글에다 달아주세요.
<laughs>
가루가 약간 조금 다 부러진 건 아닌 것 같은데?
괜찮아, 괜찮아. 이제 막 해도 돼.
나 근데 손이 너무 떨려.
응, 됐어. 하나씩 얹어. 아니, 여기다 이렇게 얹으면 돼. 됐지?
아니, 좀 이상한데, 이거? <laughs> 점점 이상해지고 있어요.
아니야. 아니야, 이렇게 하자.
여기 하나를 이렇게 얹어주면.
끝. 아이고.
근데, 안 돼, 망했어.
끝. 됐어. 아니야. 잘했어.
이게 뭐야?
오늘 우리가 만든 케이크.
언제?
방금이 아니라 조금, 기억이 잘 안 나요.
엄마랑 만들었어?
엄마랑 만들었죠.
먹어보자.
칼로 잘라야지 먹지.
잘 먹을게. 아빠가 잘라볼게, 그러면.
잘라봐, 잘라봐. 무서우니까.
진짜 맛있게 된 것 같아.
안에를 보면 깜짝 놀랄 거야, 다들. 안에가 엄청 촉촉해 보이거든? 어머!
진짜 맛있겠네. 칼 위험하니까 아빠 이거 먹어볼게.
먹어봐, 안에 있는 거. 내가 살짝 먹어봤거든, 안에 있는
응, 진짜 촉촉하네, 초코케이크처럼.
거. 이거 오븐에 구운 게 아니거든.
우리 애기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만들었어?
이거 오븐에 구운 게 아니거든.
그러면
전자레인지에서 돌린 거야?
전자레인지 돌렸는데 이렇게 촉촉하고 맛있는 케이크 나왔어?
응. 오븐으로 구우면 약간 바삭한 느낌인데 이걸로 구우니까 촉촉해졌네. <laughs>
맛있게 먹자, 안녕.
안녕. 진짜로 안녕.